말하자면 현재 문제 상황을 보인다. 그 다음에 상담 과정을 보인다. 목표도 보인다. 그러니까 이게 역동성이 보여주는 그런 좋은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 있는가, 어떤 사람이 이 상황에서 그의 결과는 뭔가, 또 그의 반응은 뭔가, 또 그의 욕구는 뭔가. 그러면 요걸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이게 정리가 되는 그런 문제가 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제 좀 통합적으로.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바꿀 거냐. 그래서 상담 과정은 뭐냐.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여기에 있게 해서 여기에서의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럴 때 저희가 알게 된 결심을, 그 다음에 그럴 때 할 수 있는 실천을, 그럴 때 할 수 있는 변화를 보여주면 이게 문제고 이게 과정이고 그리고 이게 목표다. 변화의 목표는 이제 이런 거다. 예를 들어서 매일 자학하고 좌절하고 쓰러졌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럴 때 마음이 어떤가, 이런 변화의 과정을 통해서 그럴 필요가 없다. 하나님 안에서 주어진 것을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실천과 변화를 이루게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성경에도 보면 엘리야가 로뎀나무 밑에서 괴로워하고 있었을 때 그의 괴로운 모습이 잘 나타나요. 그의 상황은 어땠고 그가 맞이하고 있었던 결과는 뭐고 죽고 싶다는 거였죠. 그럴 때 그는 얼마나 좌절했고 또 그가 얼마나 원하는 게 있었는지. 그리고 그게 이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이 부분은 이제 시내산에서 호렙산에서 이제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니까 그래서 거기서 만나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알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시키시는 일과 그 다음에 그럴 때 그거를 하는 그의 마음의 변화, 그리고 그가 이제 새 사람의 지도자를 세우기 위해서 종교적 지도자, 사회적 지도자, 또 영적 지도자, 또 종교적 지도자, 사회적 지도자, 그리고 정치적 지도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세우는 것으로 그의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변화들을 이렇게 역동성에서 보여주는데 요걸 기반으로 해서 진단기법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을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혹은 그게 이런 모습이다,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설명을 하니까 너무 잘 이해가 되고, 그러면은 요걸로 모든 문제를 다 하기에는 이제 이게 그 단계를 보여주는 거지, 그 세부적인 이럴 땐 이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한다라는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보여주는 건 아니거든요. 이 단계를 보여주는 큰 그림이라서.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이제 유형이 나오는 거예요. 이 유형이 이제 각각의 경우로 발전이 돼서 하나, 둘, 세 개로 발전이 되고 이쪽으로도 발전이 되고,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나누냐면 이거를 앞으로 이 상황부터 시작되는 이런 어려운 것들을 개인적인 것으로 한번 분리를 해보자. 개인적, 자기 자신에 관한. 그리고 그럴 때에 가장 괴로움 정도를 높낮이를 혹은 또 정도의 크고 작음을 설명할 수 있으니까 하, 제일 작은 것에서 그 다음에 중, 그 다음에 제일 큰 것으로 상, 이렇게 해서 이런 모습을 만들어 보는 것을 이제 진단기법으로 만든 거예요. 이런 개념을, 이런 변화의 개념. 개인의 가장 작은 괴로움, 또 중간 괴로움, 그리고 가장 큰 괴로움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개인의 가장 큰 괴로움은 뭘로 이제 이어지게 되냐면은 대인으로 이어져요. 다른 사람에게 이제 나타나는 거죠. 이제 그거를 이제 정리를 한 거예요. 왔다 갔다 하기도 하지만 개인의 어떤 작은 괴로움이 대인의 어떤 괴로움으로도 확장될 수 있지만, 이 연속선상에서 개인의 하, 중, 상 정도의 괴로움의 그런 문제 유형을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인의 하, 가장 작은 거, 그 다음에 중간, 중, 그 다음에 가장 큰 괴로움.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대인의 가장 큰 괴로움은 개인의 또 다른 괴로움으로도 연결이 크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진단 기법이 유형화되고 유형을 통해서 역동성에서 이어가는, 이렇게 돌아가는. 자, 일단은 여기까지 이렇게 설명을 해보고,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시는지, 요 흐름이 진단 기법이 있고 아까 본 것처럼 이런 다양한 진단 기법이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 성경적 상담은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성경 상담에서 역동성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문제의 이제 시작, 그 다음에 과정, 그 다음에 결과 이런 것들을 표현되는데, 그걸 보여주기 위한 진단 기법, 그걸 세 가지를 다 공유하고 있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이제 나중에 이게 우리가 쓰고 있는 유형 그림이 되거든요. 여기에 뭔가 좀 설명이 좀 필요하거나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너무 좀 비약이 좀 크다라거나 갑자기 너무 도약이 심하거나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한번 질문을 해주세요. 여기까지 듣고서. 조남미 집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이 이야기가 흐름이 이해가 되세요? 마이크 쓰시고.
이해는 잘 됐고요. 그 문제 진단 기법의 필요성,
때로는 그리스도인들도 일반적인 기법을
그리스도인들도 일반적인 그 문제 진단 기법을